어느 순간 소중한 옷이 탈색이 되는 이유가 청하세탁 전문점. 어느 순간 소중한 옷이 탈색이 되는 이유가 청하세탁 전문점에서 오늘 이야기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요즘도 이러한 옷에 대해 상담을 해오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우리는 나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알록달록 형형색색의 옷을 구입하여 기분 좋게 입고 다닙니다. 누구나가 소중하게 오래도록 입기를 원하는 옷입니다만 어느 순간에 소중한 나의 옷이 탈색이 되거나 손상을 입었을 때 대략 난감하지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좀 더 안전하게 옷을 보관하고 항상 깨끗함을 유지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남겠지요. 가장 좋은 방법은 세탁 전문가에게 바로바로 세탁을 의뢰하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저도 옷이 탈색되는 이유가 세탁할 때 생기는 줄 알았었고 햇빛에 의해서 만 생기는 줄 알았더랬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옷의 탈색에는 여러 가지 현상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답니다. 특히 땀을 많이 흘렸을 때 입었던 옷을 세탁하지 않고 방치했을 때, 오랫동안 옷을 입고 방치했을 때와 형광등 불빛 아래 오래 노출시켰을 때도 옷이 탈색된다는 사실입니다. 모두가 아시다시피 한 여름철 동안 옷을 입고 쌓아두거나 겨우내 두꺼운 외투와 방한복을 입고 습도가 높은 방이나 창고에 넣어두는 경우에 곰팡이가 생기는 원인이 됩니다. 이렇게 놓고 잊어버렸다가 입을 때쯤 세탁을 하게 되면 곰팡이가 발생되었거나 역겨운 냄새로 옷을 입기가 쉽지 않게 됩니다. 한양대 공대 K99 세탁 정재윤 교수님에 의하면 염료는 가시광선의 빛 red green blue 중 일부를 흡수하고 나머지는 반사하게 되는데 반사된 빛이 눈으로 들어와서 뇌가 색을 인지하게 됩니다. Red green blue 이 세 개의 빛을 빛이 삼원색이라고 하는데 블루가 가장 에너지가 크고 자외선에 가까운 영역의 빛이 됩니다. 여름철 자외선에 피부가 노출되면 탄화되듯이 자외선은 염료를 서서히 변색시키게 됩니다. 따라서 매장 내에 설치된 광원으로부터 세탁물을 차단시키는 것이 사고 예방에 유리합니다. 그래서 세탁물은 15일 내로 한정 보관해야 한다고 합니다. 역시 가정에서의 세탁물 도 옷장에 옷을 넣어놓았다고 방심하기보다는 LED 형광등의 불빛이 반사되는지 확인하고 차단을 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햇볕이 쨍쨍 드는 베란다에 red blue black 같은 색상의 옷을 걸어놓는 것 역시도 사고의 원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일반적인 사고 유형입니다. 1. 일상적으로 세탁 방법과 세제를 잘못 선택하여 일어나는 사고입니다. 가장 많이 일어나는 사고 유형이지요. 때가 잘 빠진다는 강한 화학세제를 사용해서 옷의 색상이 변할 수 있으며 특히 옷의 세탁 정보를 확인하지 않고 세탁하는 경우 라 하겠습니다.
이 옷의 직물을 확인하지 않고 높은 온도의 물로 세탁 시 옷의 색상이 변할 수 있습니다. 세탁할 때는 반드시 물의 온도를 확인하는 것은 필수라 하겠습니다. 3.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서로 다른 색상의 옷을 분리하지 않고 세탁 시 이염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4. 옷을 오랫동안 햇빛에 노출시켰을 때 나 염소가 들어있는 세제를 사용 시 색상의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염소계의 세제를 사용했을 시 반드시 찬물에서 중화를 시켜주어야 사고를 방지할 수 있답니다. 5. 환경 요인으로 예를 들어 습기나 공기 중의 화학물질 등이 옷의 색상에 영향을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대체로 이러한 요인들로 인해서 옷의 사고가 발생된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들이 입는 옷이야말로 어떻게 관리를 하느냐에 따라 위생에 매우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건강하게 아름답게 우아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청하세탁 전문점의 포스팅이었습니다.